아이, 바퀴 족발. 에이. 아, 그늘이 없어요, 지금. 소무의도가 있는데 그늘이 없습니다. 한 1시간 지나야 해가 산 넘어가는데. 아, 뜨거. 아, 팔. 아, 뜨거. 지금 임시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자, 여기서 1시간 정도 버티다가 텐트 쳐야겠어요. 아, 해 때문에 있을 수가 없네요. 밥도 안 먹었네. 배고픈데. 아, 땡볕으로 못 나가겠네요. 아, 뜨거워. 아, 마이크도 안 갖고 오고. 오. 아, 배고픈데. 아, 멋있네요. 와, 광어. 광어 몇 마리 잡아간 거야, 저 아저씨. 와, 드론에다가 낚싯줄을 묶어가지고 저기 갖다 떨어뜨리나 보다, 저기. 멀리 던져가지고. 그치, 그치. 우와. 저건 100% 잡히겠다, 저건. 여기가 드론 금지 구역인데, 뭐, 고기만 잡을 수 있다면 드론이 문제겠어요? 아, 저기 오고 있네요, 드론. 이야. 오, 착륙. 낚싯줄을 투하하고 왔습니다. 저건 무조건 참돔이네요. 아, 시원해. 태양을 피하는 방법입니다. 잘 피하고 있죠.
지금 일단 해를 피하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이 10시 40분? 12시가 넘어가야죠. 해가 절로 넘어가는데 지금 밥도 못 먹고 지금 이렇게 난장을 치고 있습니다. 아이고. 아, 소무의도 넘어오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. 배터리 힘이 없어가지고 무의대교 밑에 갔더니 만땅 자리가. 와, 저 요 뒤에다가 해가 저 뒤 산 너머로 여기로 넘어가면 이제 그늘이 여기 쫙 질 거예요. 예. 그러면 아우, 빨려. 그럼 이제 텐트 치겠습니다. 지금 움직이면 안 돼요. 그리고 홀랑 타요. 응급조치. 응급조치 19호. 아, 바다는 너무 멋있네. 와, 저쪽에서 왼쪽이 소무의도 횟집. 자, 여기가 몽여해변. 요 뒤에가 소무의도 둘레길입니다. 여기가 여기 뒤에 있는 산이. 자, 이건 내 자토바이 BS 슬립. 아, 소무의도 언덕을 못 치고 올라오네요. 이거 뭐야? 소무의도 언덕을 못 치고 올라와요. 이거 싣고 왔더니 이게 몇 킬로야? 50킬로? 50킬로 안 나가고 30킬로? 30킬로? 이거까지 다 해서 30킬로 매달고 올라왔더니 간신히 올라오네요. 자, 무인도에 왔어요. <laughs> 그늘막. 아, 배고파. 도저히 배고파가지고 못 있겠네요. 해 떨어지기 전에 먹어야지 안 되겠어요. 잠도 못 자고 야간하고 와서.
안 보여? 일단 먹고 봐야죠. 한 30분 남았네요. 1시간 정도. 응? 거지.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? 왜 이럴까요? <laughs> 먹겠어요. 아. 짠, 짠. 아우. 뭐야. 해 떨어지면 이제 타프 안 치고 그냥 이거만 놔두려고. 마이크도 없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안 돼, 안 돼. 짠. 아유. 해 좀 빨리 떨어져라. 아유. 산 뒤로 넘어가라. 아, 빨리 해가 떨어져야 되는데, 이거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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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, 드론 사망하셨네요. <laughs> 아니, 괜찮아요. 사망한 거 아니에요?
네? 사망한 것 같아요.
<laughs> 그죠? 바위에 부딪혔어요. 프로펠러 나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나의 맥주 이제 3캔 남았습니다. 아껴 먹어야겠어요. 아직 곱창도 남았는데. 곱창을 먹어볼게요. 쿠팡 새벽 배송. 맛있겠지?
와, 하늘 완전히 미쳤다.